캡쳐원 기초강좌 이십칠 강 이미지 주석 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캡처원에서 이미지 주석 다는 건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촬영한 사진에 대해서 어, 이미지로 캡션이나 주석을 달아줄 수 있는데요. 어, 저거랑은 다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메타데이터에 보면은 이 여기에 보면 캡션이라든지 저작권이라든지 이런 걸 사진마다 메타데이터 정보를 넣어줄 수가 있는데, 이미지 주석이라는 거는 실제 이미지에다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예전에 과거에 필름 시절에는 우리가 미착이나 프린터로 작게 하고 에이 바이 텐 정도로 뽑아가지고 사진에다가 어떤 이런 지시사항들을 뭐 마킹을 할 수가 있었죠. 뭐 모델의 다리를 뭐 좀 더 길게 해주세요 라는 표시를 한다든지, 뭐 사진에서 모델의 턱을 좀 더 턱을 깎아달라는 표시를 한다든지, 스킨 톤을 조절해달라든지, 뭐 스킨에 대해서 조절을 해달라. 여러분들 이제 펜마우스, 스타일러스 펜마우스나 이런 것들을 갖고 있으면은 사용하시면은 더 편하겠죠. 이런 지시사항들을 넣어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현대사회 디지털 사회에서 이제 캡처원을 사용하는 특히 이제 패션 사진 분야라든지 이쪽과 관련된 분야에서 많은 사진가들이 이제 요구사항이 아, 이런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들어간 게 이 이미지 주석을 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구 모음의 커서 툴의 가장 오른쪽에 이렇게 주석을 그리거나 지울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주석 그리기 선택을 해서 이미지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주석 창이 뜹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상황에 맞게 주석에 달 수 있는 컬러를 정할 수가 있고 브러쉬의 크기를 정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크기를 가장 크게 하면은 이만하게 적히고, 또 노란색으로 해서 하면은 이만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울 때는 주석 지우려면은 이렇게 지우는 칼 같은 생긴 아이콘이 떠서 이렇게 마우스로 툭툭 건들면 그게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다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자, 그리고 이런, 이런 식으로 낙서나 메모를 해준 다음에 또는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요 리셋 아이콘을 누르면 다 리셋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마지막으로 자, 여러분들께서 이게 패션 사진 분야에서 리터처한테 이런 걸 주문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실행 취소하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 뭐 더 늘려달라는 표시를 한 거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만약에 뭐 스킨 톤, 그리고 어깨에 대해서 수정을 해달라고 했고, 이런 지시사항들을 남겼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거를 자, 작업자한테 어떻게 보내줄 수 있냐면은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내보내기를 누르면은요. 자, 피에스디, 포토샵 파일로 보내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포토샵 피에스디 팔 비트로 형식과 크기에서 피에스디로 해놓고 여기에서 자동으로 포토샵이 열리게 해주고요. 자, 요게 중요합니다. 메타데이터에 보면 주석을 레이어로 만들겠다. 그러니까 피에스디에 요게 레이어로 해서 내보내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포토샵에서 이미지를 띄워줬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레이어로 만들어줘서 이 이미지를 보고 작업자가 아, 요거는 다리를 늘려달라는 거구나. 그래서 또는 어깨를 수정해달라는 거구나 해서 뭐 liquify라든지, 아이고, 이거는 제가 레이어를 선택했네요. 그래서 liquify로 해서 뭐 어깨를 수정한다든지 또는 피부톤을 수정한다든지 이런 지시사항들을 포토그래퍼 또는 클라이언트와 이 리터처, 디자이너와 함께 협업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주석을 관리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주석을 다른 사진에다가 또 보내고 싶다고 하셨을 때 이제 사진을 선택을 한 상태에서 예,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은 이 시프트를 누르고 요, 요 아이콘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일괄 적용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도 뭐 사진마다 이제 다 구도라든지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뭐 일괄 적용을 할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주석을 표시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를 중요한 거는 이제 레이어로 만들어서 피에스디 파일로 보내면은 다른 분, 그러니까 이 작업자와 함께 이 레이어로 이 주석 파일을 공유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미지에 주석을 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케이피유어스였습니다.